비타민만 갖고 다녀 여행 가는데.
<laughs> 당 떨, 당 떨어지면 <laughs> 체력이.
포도당 캔디, 홍삼. 아니, 테크백이라며. 사십 대의 테크백은 테크가 약이구나.
가방 하나로 일상생활이 바뀔 수 있을까요? 툴가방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바로 베토 프로팩인데요. 많은 작업자분들이 베토를 선택한 이유는 튼튼한 내구성, 견고한 구조, 뛰어난 수납력 때문입니다. 이제 베토가 작업 현장을 넘어 출퇴근, 여행, 운동 등 일상을 아우르는 라이프스타일 가방 라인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베토만의 감성을 담은 노워크 시리즈 함께 만나보실까요? 우선 이 제품의 라인 이름은 노워크라고 하는데 뭐 일을 안 한다의 그 no work가 아니라고 해요. 제가 알아보니까 그 노워크가 N O R W A L K로 베토 본사가 있는 미국 도시의 지명이라고 합니다. 음, 왜 이름을 이렇게 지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뭐 작업을 안 한다의 의미가 아니라는 점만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작업용이 아니니까 노워크가 맞긴 한 것 같고 뭐지? <laughs> 아무튼 노워크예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사십 리터의 더플백입니다. 이런 가방들은 여행할 때는 물론 좋고 운동하시는 헬스인들에게도 아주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총 무게는 일 점 팔 킬로그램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제가 그리고 외관을 좀 보여드리면은 일단 손잡이를 풀고, 자, 여기 위쪽이 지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짜잔 펼쳐지죠. 정말 넓다. 와. <laughs> 그리고 안쪽에는 자, 이곳저곳 다 지퍼들이 있어서 수납하실 수도 있고, 심지어 여기 넓게도 가능해요. 와, 이거 너무 좋다. 이중으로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반대도 보시면 여기 양쪽에 아주 큰 수납 공간이 있어서 정말 잡동사니들 자질구레한 거 넣고 여행 가시거나 운동하셔도 좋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되게 매끄럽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바닥 부분이 천이 아니라 단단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바닥에 물이 있어도 가방이 젖지 않고, 그 다음에 세웠을 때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고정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너무 편하죠? 손으로도 들고 다닐 수 있지만 어깨끈도 포함이에요. 어깨끈에 또 쿠션이 있어서 여기 매는 부분에 어깨 처짐이나 아픔이 좀 덜하겠죠? 이렇게 메고 다니셔도 좋고. 그리고 곳곳에 D링들이 있는데 이 D링도 플라스틱이 아니라 정말 강력한 스틸 재질로 되어 있어요. 여기 앞에 D링이 두 개 큰 게 또 달려있고, 뒤에를 보시면 뒤에도 있어요. 아주 튼튼한 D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죠. 자, 뒤쪽에도 지퍼가 있어요. 역시 수납 공간이 있고, 그런데 숨겨진 기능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자, 여기 메인 쪽에서 안쪽에서 지퍼를 쫙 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바로 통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급하실 때 이 큰 주머니를 안 열고 여기 지퍼로 왔다 갔다 물건을 꺼낼 수도 있다. 너무 편하다, 그쵸? 그리고 여기 뒤쪽에 지퍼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웨빙 끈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 캐리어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톡 자석 타입이라서 닫아 놓으시면 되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중요한 기능이 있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 바로 알에프아이디를 차단해주는 주머니입니다.
알에프아이디가 뭐냐? 이제 무선 주파수로 정보를 식별해주는 그런 기능인데, 카드나 신용카드, 뭐 차키, 요즘에 카드로 된 차키도 많죠? 뭐 여권, 기타 등등 이렇게 무선 주파수로 식별할 수 있는.
다시 이러한 정보들을 해킹할 수 없도록 막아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포켓입니다. 여기 부분이에요. 그럼 제가 이 더플백에 뭐 여행 가방도 되겠지만 매일 쓰는 운동 가방이라 생각하고 이제 용품을 한번 넣어볼게요. 수납 공간이 일단 많은 게 되게 좋아요. 어떻게 해야지 예쁘게 보려나 모르겠네. 자, 여기에 그 많던 헬스용품들이 다 들어갔어요. 그래도 공간이 반 정도밖에 안 찼어요. 굉장히 넓네요. 그리고 지퍼가 곳곳에 있어서 이런 것들 막 돌아다니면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여기다 그냥 막 이렇게 넣어서 딱 닫으면은 깔끔해요. 짠! <laughs> 여기도 이런 끈 같은 거 막 너저분해지는데 딱 닫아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었던 운동복이 굉장히 땀에 많이 절어 있거든요. 그럴 때 담으실 공간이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기는 완전 방수예요. 그래서 그 땀 냄새 많이 나는 운동복이나 수건 같은 거 여기다 그냥 꽉꽉꽉 채워가지고 이렇게 탁 닫아서 집에 가져가신 후에 세탁하시면 아주 좋겠죠. 그리고 반대쪽에도 이런 주머니가 하나 있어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신발을 담아서 가지고 다니시는 곳인데 신발을 안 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그냥 쓰셔도 되고, 신발을 가지고 다니신다 그럴 때는 이 부분 지퍼를 열어주시면 돼요. 운동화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고, 와, 굉장히 큰 신발까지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자, 깨끗하게 쑥. <laughs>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뭐 운동화뿐만 아니라 제가 넣어보니까 작업화까지 넣을 수 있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백팩 제품인데 일반 제품과 플러스 제품입니다. 먼저 일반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무게는 일 점 팔 킬로그램이고 소재는 앞서 소개해드린 더플백과 동일한 생활방수 기능이 있는 소재입니다. 저는 키 백육십 정도인데 제가 한번 매볼게요. 야, 몸무게가 중요한 거 아니야? 키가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자, 이 제품 역시 여기 전면부에 알에프아이디 차단 기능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뭐 신용카드나 이 기타 등등 여기다 담아서 보관하시면 돼요. 연 김에 여기 한번 보는, 보여드릴게요. 자, 안에 지퍼가 또 있어서 여기다 보관하시면 되고, 야, 또 차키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 딱 걸어서 잃어버리지 않게 보관하시면 되고, 여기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마련되어 있어요. 폭신폭신하게. 안에 또 지퍼가 있어서 딱 열면은 넓은 수납 공간 보이시죠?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또 있는데, 짠, 열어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안경, 뭐 선글라스를 담아서 보관하실 수 있도록 부드럽게 폭신하게 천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도 패딩 처리가 되어 있을 때 딱 닫았을 때 이렇게 조금 안경이 부러지지 않도록 이런 마감 처리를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여기는 자석이에요. 너무 좋다, <laughs> 자석이라서. 그리고 가운데 이제 커다란 수납 공간 한번 볼게요. 지퍼가 끝까지 내려가는데 축 처지지 않도록 여기 덧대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편리해요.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있고, 양쪽에도 지금 보이시죠? 수납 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지퍼형으로도 수납 공간이 두 군데가 더 있어요. 우리 이제 많이 쓰시는, 어, 노트북이나 그다음에 태블릿 피씨를 동시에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완전 패딩 처리가 되어 있고 가운데는 폭신폭신한 천재질로 되어 있어서 서로 부딪히거나 뭐 마찰이 있을 때 보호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네요. 십칠 인치 노트북까지 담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옆면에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동일하기 때문에 한쪽만 보여드리면 짜잔! <laughs> 이렇게 커다란 공간이 나오는데 굉장히 큰 텀블러인데 오! <gasps> 다 들어가요. 이렇게 또 빠지지도 않고 물병 보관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가지 백팩 중에 일반 제품을 보셨고요. 이제 플러스 제품 보여드릴게요. 플러스 모델도 동일한 이십 리터고 중간에 내부 수납 공간도 동일합니다. 플러스 모델이라 그런지 그러니까 플러스 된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앞에 포켓은 알에프아이디 기능 동일한데 저 앞에 지퍼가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안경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일반 모델과 다른 점은 여기가 들리시나요? 단단해요. <laughs> 그래서 기스 방지뿐만이 아니라 충격 방지도 될 것 같은 <laughs> 안경. 여기 안에 보시면 다르죠? 손잡이가 여기 일반 제품은 가죽을 덧대 있었으면서 말랑말랑했고, 이제 플러스 제품은 완전 고정이에요. 안쪽에 스틸로 덧대져 있고, 그다음에 양쪽에 보시면은 D링이 하나씩 추가가 돼 있어서 총 두 개가 달려 있어요. 그 외에도 D링 아래쪽 보시면은 카라비너를 걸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또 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일반 제품은 모양이 이렇게 말랑말랑하거든요. 이렇게 눌렀을 때 쑥쑥 들어가는 모양이 변형되는데, 플러스 제품은 자 보세요. 단단하게 뭐가 고정이 되어 있는 느낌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약간 피브이씨판이 덧대져 있는 느낌? 그래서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손잡이로 또 지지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뭐 뭐가 단단하게 있어요. 그리고 뒤를 딱 보시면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캐리어 결합하는 부분 보이시죠? 일반 모델은 그냥 끈으로 그냥 되어 있죠. 그리고 플러스 모델은 여기 캐리어와 결합하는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겉에 내 허리에 닿는 부분은 도톰한 쿠션 처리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건 또 이런 점이 다르네요. 그리고 두 제품의 무게는 일반 제품은 일 점 팔 킬로그램, 그 다음 플러스 제품은 이 점 이 킬로그램인데 제 무게가, 무게 차이가 어디서 나나 봤더니, 자, 바닥면을 보여드릴게요. 짠! 일반 모델은 바닥에 보시면은 방수는 가능하지만 이렇게 말랑말랑한 재질이거든요. 자, 플러스 모델은 이렇게 단단한 하드 베이스예요. 그래서 변형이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무게 차이가 뭐 바닥면이나 아니면 중간에 단단하게 고정해 놓은 프레임대 때문에 좀 나지만 이 점 이 킬로그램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회사원들은 물론이고 뭐 정말 학생들이 메고 다니셔도 근데 질리지 않고 튼튼하게 잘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액세서리용 가방 두 가지도 출시가 되었는데, 노워크 테크 케이스, 그다음에 노워크 toiletry 케이스, 쉽게 말해 세면백. <laughs> 작은 제품 테크 케이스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소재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제품들과 동일한 생활방수 기능이 있는 소재이고 단단하게 모양이 잡혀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손잡이가 있어서 들고 다니시기 편리하고 비나까지 하나 걸려 있어서 가방에 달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우와! 수납 공간이 알차요. <laughs> 가운데 주머니는 여기 벌크로라서 뜯어버려도 돼요. 와, 그리고 한쪽 면에는 이렇게 단단한 수납 공간이 있고 반대쪽에는 자, 망사로 이렇게. 오, 안에 또 있어요. <laughs> 어, 너무 괜찮다 이거. 해외여행을 간다 생각하고 짧게 다녀오는 걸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물품들 한번 넣어볼 건데 뭐 먼저 넣어봐야 되지? <laughs> 안 가봐서 모르겠다. <laughs> 자, 일단 여기 휴대하기 편한 이 주머니에는 계속 뺐다 넣었다 가능한 이 여권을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여권, 여권을 넣어놓고, 그리고 뭐 이런 보조 배터리 같은 거는 여기 딱 공간이 있는 이곳에 넣고, 뭐 물티슈 다양하게 넣고, 그다음에 여기 앞에 보시면은 밴딩이 있는데 이거는 저는 이제 핸드, 휴대폰 케이블선 하나만 준비했는데 뭐 다양하게 뭐 이어폰 넣어도 되고 뭐 카메라 케이블 넣어도 되고 이렇게 따따따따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저는 이 비타민이 중요하기 때문에 비타민씨도 여기 보니까 딱 들어가요. <laughs> 돌아다니지 않고 난 여기에 좋네. <laughs> 이렇게 해서 방송 닫으면 딱 좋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 반대편에는 뭐 에어팟이나 이런 거 담으면 딱 좋을 그런 주머니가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가 공간이 있어서 굉장히 다양하게 그냥 마구잡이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는 <laughs> 당 떨, 당 떨어지면 <laughs> 체력이
아니 무슨 다 비타민만 갖고 다녀 여행 가는데. 포도당 캔디, 홍삼. 아니 테크백이라며.
붙여서 딱 닫으시면은 오! 딱 좋아. <laughs> 가자! <laughs>
사십 대의 테크백은 테크가 약이구나.
플러스 백에는 여기 앞 비너도 달려있고 아래쪽 보시면은 또 비너를 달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테크 케이스를 여기다가 또 달아서 가지고 다니시면 좋죠. 이렇게 해서 공항에 이제 기내에 들어갔을 때 가방은 위에 기내 보관함에다 보관을 해놓고 이 테크 케이스는 딱 들고 앉아서 <laughs> 바로 여권이랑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서 가시면 됩니다. 가자. <laughs> 저 플러스 백에는 여기 비너를 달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일반 백에는 여기 없거든요. 그러나 여기 보시면 또 여기 있습니다. 여기다 달면 돼요. 짠, 짠. <laughs> 달린다. 이렇게. 그리고 이번엔 toiletry 케이스라고 하는 세면백인데 <laughs> 제가 테크 케이스랑 사이즈를 비교해드리면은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이 정도. 이 세면백은 바닥부터 방수로 가능한 이 하드 베이스라서 이제 물 있는 곳에 놓기도 굉장히 편하겠죠. 그리고 외부에는 여기 위쪽 부분에 손잡이가 있고 그 다음에 지퍼로 된 수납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내부를 한번 볼게요. 짜잔! 이야, 역시 세면백이라서 이 방수 기능이 있는 재질로 이렇게 주머니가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지퍼로 열어보시면은 자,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이건 역시 분리형이겠죠. 자, 분리해서 가지고 다니실 수 있도록 또 주머니가 하나 있고, 자, 반대쪽에도 수납 공간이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에도 세밀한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끈은 뭐냐면은 이제 세면백이기 때문에 샤워실에서 이렇게 걸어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시는 이런 끈이 또 달려 있습니다. 끈은 똑딱이에요. 그래서 분리형이기 때문에 탁 감아서 걸어 놓으시면 돼요. 또 다양하게 세면도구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여행용 세면도구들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 지퍼를 한번 빼놓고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이렇게 조금 큰 것들 여기 넣어놨을 때 싹 세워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다음에 여기가 좀 공간이 남았으니까 이렇게 밴드 같은 거 일단 보관해놓고, 그다음에 트리트먼트 같은 거 일회용인데 이거는 여기다가 한 번에 싹 담으니까 쏙 하고 들어가네요. 그다음에 뭐 치실 <laughs> 별게 다 있다. 그다음에 칫솔은 여기에 넣어놔도 되고, 그다음에 여기는 완전 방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넣어놓고 보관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칫솔이 안 들어가고 뭐 젖은 수건이나 아니면 샤워 타월 같은 것도 여기에다 넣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공간이 남네 남아. <laughs> 하고 싹 가져가면 끝. 오늘 소개해드린 베토의 라이프스타일 가방 노워크 시리즈, 여러분은 어떤 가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주말 여행이나 운동 가방으로 짐을 한 번에 정리하고 틀까지 단단히 유지되는 가방을 원하신다면 사십 리터 더플백, 출퇴근이나 업체 미팅 혹은 견적 내러 가실 땐 이십 리터 백팩만큼 좋은 선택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저희 주안공구 쇼룸에는 베토의 다양한 제품을 국내에서 가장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베토는 물론이고 다양한 브랜드 제품까지 함께 둘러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가정에서나 현장에서나 늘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Tu es mon monde, je serai là pour toi.
Si tu restes dans ma vie, dans ma vie, je serai là. Je veux juste te dire.